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벤틀리 컨티넨탈 지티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구월 시호로 만 이천 킬로미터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고급스러운 컬러가 적용된 정식 출고 차량입니다. 듀얼 머플러입니다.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십이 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입니다. 스티어링 리모컨과 paddle shift, 열선 핸들이 적용되어져 있으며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계기판 보시겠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만 이천삼백오십삼 킬로미터입니다. 나이트 비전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입니다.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
하이패스를 이용하실 경우 카드를 삽입하십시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하이패스를 이용하실 경우 카드를 삽입하십시오.
뒷좌석입니다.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